지금 수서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손님 여러분께서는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습니다. 발이 빠질 염려가 있사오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야, 너희도 주머니 있지?
시원스쿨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서아 선생님입니다. 오늘 이렇게 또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된 이유는요. 바로 요즘 굉장히 핫한 이 단어장 때문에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이름하여 빅토익 핵심 보카책입니다. 아니, 솔직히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여러분? 색깔 봐라, 막 색깔 보소, 사이즈 보소, 진짜 너무 귀여워서 아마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가지고 싶으실 것 같은데요. 이 책이 왜 좋은지, 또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하면 가장 좋은지 그런 것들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작긴 작죠, 그죠? 쌤 얼굴 가려집니까? 모르겠다. 어쨌든 굉장히 작고 효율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으세요. 난이도를 좀 보여봐 드리자면요, 여러분. 우리 보카 중에서도 이렇게 basic이랑 빅토익 정규 사이쯤에 있는 난이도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너무 쉽지도 않고, 그러니까 너무 완전 basic은 아니고요. 그렇다고 너무 어려운 단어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딱 이 한 권으로 basic에서부터 좀 고급, advanced 단어들까지 다 캐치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성을 좀 보여봐 드려야 되겠죠. Day 1, 첫 페이지 딱 보시면은 요래요래 생긴 QR 카드가 있습니다. 이거 QR카드 어떻게 쓰시는지 아시죠? QR카드 바코드로 찍어주시면 바로 MP3 음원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시거든요. 되게 간단해요. 그래서 바로 Day 1에 관련된 단어들을 하나하나 원어민 발음 들으면서 공부하시게 되는 거고요. 조금 이따가 제가 그 음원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도 설명드리겠지만 단어 영어로 읽어주고 한국어로도 뜻을 또 읽어줘요. 그러니까 영어로도 듣고 한국어를 듣기 전에 여러분들이 입으로 말하면서 스스로 들으면서 정답 체크를 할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좀 활용해 주시면 가장 좋겠습니다.
자, 구성 요소 좀 보여봐 드릴게요. 일단은 별표 한번 보자. 별표 5개 들어가는 게 최빈출 단어입니다. 쌤, 저는 아직은 신발 점수입니다, 몸무게 점수입니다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가장 잘 나오는 최빈출 단어들, 별 5개 들어가 있는 거, 걔네들을 먼저 선별적으로 공부하시는 게 가장 좋겠죠. 쭉 보시면 이렇게 별 1개는 1회에서 5회 정도로 자주 나오진 않았습니다만은 여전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라고 저희가 표시를 해드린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외우셔야 되는 단어들. 뭐 within, schedule, require 이런 식으로 필수적으로 암기하셔야 되는 단어들이 쫙 들어가 있죠. 자, 그 다음은 이게 또, 이게 정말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발음 기호로 적어드려도 일단 발음 기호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고 안다고 하더라도 내가 제대로 생각하는 그 발음이 맞을까라고 의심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그냥 싹 없앴잖아. 싹 없애고 그냥 소리 나는 대로 한국어로 빡 넣어드렸죠. 미국식 발음 schedule, 영국 호주식 발음은 schedule, 뭐라고요? schedule 이렇게 들어가는 걸 한국어로 다 적어드렸어요. 그러니까 발음도 조금 더 쉽게 익히실 수 있겠습니다. 기출 파생어다라고 해서 offer이라는 단어에 파생되어지는 offerings가 기출문제 정답으로 출제됐어요 라고 분홍색 메모 모양으로 보여봐 드리고 있는 거죠. 나중에 꼭 이런 것들 다 암기해 주시고요. 그 다음 단어 뜻을 보시면 지금 이렇게 schedule이라는 단어에서 명사, 일정, 그리고 동사, 일정을 잡다라고 적혀져 있는데 우리 시원스쿨 여러분들 단어 외우실 때에는 품사를 꼭 외우셔야 됩니다. 고등학교 때는 솔직히 품사 그렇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죠? 고등학교 때는 뜻 대충 알아도 막 이렇게 막 소설 쓰듯이 흘러가듯이 할 수 있지만 토익에서는 100% 문법 지식만을 요하는 문제들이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품사 모르면 안 돼요. 그래서 품사를 정확하게 암기를 해주셔야 돼요. 나중에 음원, 제가 아까 비결이 있다고, 비밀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음원 들으시면 저 품사까지도 다 읽어드립니다. 명사, 일정, 동사, 일정을 잡다. 잘했어요, 쌤? 그죠? 성우 같죠? 어쨌든 그런 식으로 다 읽어주기 때문에 그 품사 하나하나까지 다 캐치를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보라 색깔 박스 들어가기 전에 삽화. 이해하기 쉬우시라고 좀 귀여운 그림들 들어가 있으니까요. 삽화도 잘 봐주시면 되겠고 보라 색깔 메모 부분에서는 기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지난 10년간 8,500여 문항 중에서 뭐라고? 8,500여 문항 중에서 기출로 나왔던 것들을 정리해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책 한 권만으로도 쌤 저는 700점 이상, 800점 이상, 900점까지도 목표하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요 보라색 부분을 열심히 외워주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많이 외워두세요. 뭐 within 3 business days 라든지 밑에 보시면 meet the requirement 라든지 잘 나옵니다. requirement 보여주고 여기다가 동사 뭐 쓸래 이런 거 물어보고 있기 때문에 하나의 짝꿍으로 덩어리로 암기해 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day 1 끝나고 난 다음에 쭉 넘어가 보시면 퀴즈 나와 있습니다. 그냥 넘어가면 또 서운하잖아요. 내가 잘 외웠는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도록 샥샥 화살표나 이렇게 연결해서 단어 의미 찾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빈칸 채워서 숙어 완성하는 것까지도 꼭 clear 해주시고 요 밑에 보면은 거꾸로 적혀져 있는 거 보이죠? 요게 바로 정답입니다. 그래서 정답 살짝 확인해 주시면 퀴즈까지 딱 마무리되는 거죠. 이게 바로 day 1입니다. 이렇게 해서 쭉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부록에 관련돼서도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RC 단어만 외운다고 토익이 끝날까요? 절대 아니죠. LC에 나오는 단어도 너무너무 중요해요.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아는 단어만 듣게 되어져 있어요. 내가 아는 것만 들린다고. LC에서도 너무나도 중요한 단어들이 많이 있는데 Part 1에서 자주 나오는 사진 묘사 빈출 단어들이 지금 쫙 들어가 있죠. 갖고 싶죠? 정말 갖고 싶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모르는 거 많이 있을 거예요. 뭐 예를 들어 뭐 potted plant이라든지 binder이라든지 be scattered 이런 것들은 내가 좀 모르는 것 같은데 Part 1이라고 해서 무조건 쉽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저런 건 내가 좀 외우고 들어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시면서 암기하시는 거죠. Part 1 사진별 관련돼서 외워야 되는 것들 쫙 나갔고요. Part 2 통째로 외우시면 좋습니다라는 통암기 표현들도 들어가 있어요. 봐봐. When이라고 물어봤을 때 정답으로 자주 나올 수 있는 것들이 쭉 들어가 있죠. 언제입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at the beginning of March, 3월 초에 on Tuesday, by Friday 이런 식으로 각종 시점 표현들이 정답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통째로 드리고 있어요. 이것도 열심히 보셔야 Part 2에서 높은 점수 기대하실 수 있겠죠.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이번에는 paraphrasing이다 라고 해서 LC Part 3 하고 Part 4 같은 경우는 뭐가 생명입니까, 여러분? 말 바꾸기가 생명이죠. 내가 귀로 들은 거랑 똑같이 적혀져 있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극히 드문 상태고 내가 귀로 들은 거랑 같은 의미를 가지지만 단어를 싹 바꿔둔 거. 그게 바로 실력자들이 정답을 맞추고 오는 방법인데 그 paraphrasing도 여기에 정리가 쫙 되어져 있어요.
방문하다 visit, 만약에 visit이라고 들었다면 아마도 정답에는 come by, stop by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을 겁니다. 라고 미리 여러분들에게 소스를 쫙 뿌리는 거죠. Finish, 끝내다 라고 들었다면 complete, 완성하다가 정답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토익이 말 바꾸기를 좋아하느냐를 여기 부록에다가 또 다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빈출 관용 표현. 이것도 달달달 외워주셔야 되겠죠. 그죠? 언어는 기본적으로 단어가 암기가 되어 있어야지만 빨리 늘 수 있습니다. 암기하지 않고도 늘 수 있는 언어는 이 세상에 단 하나도 없어요. 이런 것들은 다 암기를 많이 해주시고 뭐 see if, 뭔지 뭐뭐인지 아닌지 알아보다. Come to think of it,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 이런 식으로 좀 잘 나오는 덩어리들은 여러분들 입에 그리고 귀에 그리고 눈에 많이 익혀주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음원은 어디서 찾으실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알려드릴 건데요. 아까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QR코드, QR 바코드 활용하시면 MP3 음원 바로 받을 수 있다고요. 저도 그 QR코드 어플을 쓰긴 쓰거든요. 근데 저는 주로 이제 로또 같은 거 딱 해가지고 맞출 때 쓰는데 이럴 때도 꼭 쓰시면 됩니다. 알겠죠? 잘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그게 아니면은 저희 시원스쿨랩 홈페이지 오셔가지고 잘 봐! 교재 들어가시고 난 후 빅토익 핵심 보카 책 찾으시고 난 후 여기 보시면은 MP3라고 적혀져 있다, 그죠? 요거 다운로드 받으시면 무료로 음원 들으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빅토익 핵심 보카 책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정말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 많이 들여다보게 되실 거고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동하시면서도 많이 보시게 될 거예요. RC책이나 LC책처럼 엉덩이 붙이고 앉아서 자기 책상에서 공부하는 거 아니고요. 지하철에서 버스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잠시 게임할 시간에 한 번 더 보고 눕기 전에 아침에 일어나서 등등등 짜투리 시간 내서 보시는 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애용하실 거라고 믿고요. 좋은 점수 받을 수 있도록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른 강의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